현재 서해와 동해상에 구름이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과 내일은 전해상에 안개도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다음 주 목요일인 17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먼바다 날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오후 먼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동해 남부 먼바다에 비가 내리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전해상에 구름이 지나겠고요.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구름만 낀 하늘 보이겠고 물결은 최고 2m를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도 앞바다에는 구름이 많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1.5에서 2.5m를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구름이 조금 끼겠고 물결은 최대 2m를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역시 구름만 조금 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대 1.5m까지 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7월 13일 일요일에서 7월 20일 일요일까지 제주도 해상의 10일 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 제주도 해상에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겠는데요. 13일부터 14일 오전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파고는 최대 3m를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